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칠월 경기선행지수가 예상을 웃돌았습니다. 미국 경제가 올 하반기엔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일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 민간 경제조사단체인 컨퍼런스 보드는 미국의 칠월 경기선행지수가 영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인 영 점 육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미국의 칠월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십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전미중개인협회 엔에이알은 지난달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연율 기준 오백십오만 건으로 전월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였던 오백이만 건을 상회한 것입니다. 미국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한 주 만에 다시 삼십만 건을 밑돌았습니다. 미 노동부는 지난 팔월 십육일까지 한 주 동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만 사천 건 감소한 이십구만 팔천 건을 기록했다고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일 발표했습니다. 마켓워치 전문가 예상치 삼십만 건보다 더 개선된 수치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경기가 팔월에도 확장세를 이어가며 사 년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인 마르키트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일 미국의 팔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 예비치가 오십팔 점 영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 사월 이후 고점이며 시장 전망치인 오십오 점 칠과 전달의 오십오 점 팔을 모두 웃도는 수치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증시와이드 일부의 김동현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경제지표 호조에 힘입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자세한 미증시 마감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만 칠천삼십구 선에서 마감됐고요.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사천오백삼십이 선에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천구백구십이 선에서 각각 마감됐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 마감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는 유로존의 피엠아이가 예상을 밑돌아 성장 둔화를 타개하기 위한 부양책을 내놓을 것이란 기대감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지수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구천삼백구십오 선에서 마감됐고요. 영국 지수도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육천칠백칠십삼 선에서, 프랑스 지수 역시 일 점 일팔 퍼센트나 상승한 사천이백구십 선에서 각각 마감됐습니다. 오늘 글로벌 증시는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글로벌 증시의 상승이 어떤 의미인지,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지 저희 출발 증시와이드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증시와이드 일 부 먼저 준비된 주요 코너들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네, 첫 시간 청손천놈 샘플러스 신창환 전문위원과 함께하는 증시타파 시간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동연 앵커님, 안녕하십니까. 전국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여러분, 각 기관의 펀드매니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전일 우리 코스닥 지수는 좀 선전해줬지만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들의 매도 덕분에 좀 보기 좋게 좀 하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글로벌 증시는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시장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글쎄요, 어, <laughs> 뭐 이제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 목소리 들어보면 어떤 증상이 다, 다 알더라고요, 이제는요. 어, 좀 가슴이 막 아픕니다. 아픈 게 저려오는 것 같아요. 어, 저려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틀 사이에 여러분들 계속 같은 이야기를 했죠. 어, 갖고 있는 선물에 대해서 수익을 챙기자라고. 선물을 못 챙기고 한 백팔십억 먹었던 거 못 챙기고 답으로 어, 이백이십억 마이너스 나는 어, 속된 말로 참사가 났어요. 어, 참사 나가지고 사백억 정도 털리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데 참, 음, 제가 참 힘들어요. 어, 왜 힘들냐면 어떠한 시황관을 갖고 꾸준하게 이렇게 나가는데 어, 뭐 이구동성으로 또 틀린 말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그 다 개별적인 상관입니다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수급이 이제 제가 그 제가 이제 제 수익을 말하다 해서 계속 수급 이야기를 합니다. 수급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외국인 기관 사는 거 그 자체가 수급이 아니거든요. 어, 그, 그 수급은 그 일부의 수급이고 지금 요즘에 이제 가장 큰 수급은 어, 선물과 옵션에 대한 수급입니다. 어제 이제 그 전전날 어, 글로벌 증시가 다 떴습니다. 아, 글로벌 다우존스도 뜨고 나스닥은 더 많이 뜨고 에스앤피 반도체 뭐 어제도 뜨고 그 전전날 다 떴거든. 떴는데 이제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일 점 칠 퍼센트 한방 맞은 이 증시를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 것인지 뭐 오늘 어, 말하기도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뭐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에는 쳐다보지 말자, 물량만 줄이자 이제 계속 이제 떠들었습니다. 떠들어가 뭐 그, 그래도 지금 지수보다 높지 않나 이런 분도 있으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 이제 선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백, 그, 그, 이백육십팔에서 이제 정리를 시켰죠. 근데 어제 이제 크게 막 맞았죠. 크게 맞았는데 이제 그 사이 우리 개인들이 벌어놨던 거. 그리고 제가 어제 여러분에게 누차 말씀드렸죠. 개인들이 어, 상방향으로, 몽땅 상방향으로 볼 때, 선물도 상방향, 옵션, 콜옵션 상방향 볼 때, 어, 글로벌 증시하고 상관없이 하방한다. 이렇게 내가 누차 이야기했는데, 어, 속된 말로 어제 우리가, 어, 우리 개인들이 올가미에 지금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계속 염려를 했습니다. 염려를 했는데 지금 그 선물 안 하시고 뭐 코스닥 하는 전문가분들이나 이제 뭐 주식만 하는 전문가들 자꾸 이제 선물을 뭐 필요 없다, 파생은 위험하다 이렇게 떠들어 버리니까 이게 문제가 돼. 지금 전부 파생에 연계돼 가지고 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누차 말, 특히 이제 이게 작년부터 심해졌습니다. 작년부터 이제 파생에 연계된 주가가 이제 굉장히 움직였죠. 움직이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자기가 파생을 모르니까 파생 필요 없다 이래버리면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는데 파생에 대해서 연계된 부분, 그 부분, 그리고 절대 불가결한 부분이 제가 누차 얘기했습니다. 볼륨저 상단 overshooting이다. 이 볼륨저 여기서 뭐 갭 상승 나온다 해도 튕겨 올 들어옵니다. 월, 월 볼륨저와 그 주 볼륨저 밴드의 저항선, 이 저항선은 절대 저항선이거든요. 갭이고 속된 말로 아무도 없습니다. 갭해도 다시 내려온단 말이에요. 주식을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항시 합니다. 저 증권회사 들어갈 때 이백칠십 대 일이었고요. 지금도 증권회사 들어가기 힘들지만 그때는 더 어려웠고, 그때 전국에 지점 백 개밖에 없었습니다. 증권 전부 어디서 배웠느냐고. 볼륨저 밴드 상단, 특히 주 볼륨저 밴드와 일, 일 볼륨저 밴드 상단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하는 X들은 어떤 X입니까, 이거? 여기서 갭 상승이 어떻게 나옵니까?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왜 냉정하게 봐줘야죠. 돈 못 먹는 거 중요하잖아. 돈 안 깨지는 게 중요하죠. 플러스 어제 백팔십억이었는데 오늘 한 방에 이백이십억, 사백억이 날아갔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제가 심합니까, 지금? 제가 심했냐고요? 심한 거 아니잖아요. 모든 차트들은 빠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절대란 차트가 있어요. 절대란. 주 볼륨저 밴드와 일 볼륨저 밴드, 특히 주 볼륨저 밴드 한번 보십시오. 지난번 같이 연속으로 이렇게 overshooting 있는 거 개인들 잡으러 이거 속임수다. 기다리면 다 들어온다. 월 볼륨저 밴드 이탈하는 거, 최근처럼 이탈하는 거 일 년에 몇, 몇 달이 있나 한번 찾아보십시오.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이거 있어도 제자리 다 들어옵니다. 볼륨저 밴드 신뢰도가 구십팔 퍼센트인데 구십팔 퍼센트의 신뢰도에서 도전합니까? 시황을.
그거 아니잖아요. 주식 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종합주가는 아니단 말이에요. 주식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옵션 못 기다려요. 선물 어제 손절매 다 쳐버렸단 말이에요. 여기 나온 것만 이백이십억이지. 하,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돈 많이 먹는 거요. 지난 이야기 할까요? 내가 이천이십에서 여러분 추락했고 선물은 내가 이천오십에서 추락했습니다. 이천오십에서 공격적으로 여기 롯데그룹하고 아모레퍼시픽으로 살 수 있는 사람 손만 들어보십시오. 한번 들어보라고요. 이백만 원짜리 주식 평생 사본 적 있습니까? 나는 한 번도 사본 적 없습니다. 이백만 원짜리. 거래 천조밖에 안 되는 롯데그룹 주식 사실래요? 이 주식 무효하다 했잖아요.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 종목이 많아야 됩니다. 하락 종목이 많은데 뭐가 됩니까? 여기 뭐 N자 상승에 또 올라간다고요? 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전전주 보시면 씨씨아이예요. 씨씨아이 과열 절대 많이 올라가도 분명히 올라, 많이 올라가죠. 아, 저 왜 가르칩니까, 여러분? 저 참 힘듭니다. 여러분, 진짜 힘듭니다. 제가 뼈 빠지게 여러분, 내는 덜 먹자 주의입니다. 그 대신 안 잃자 주의예요. 많이 먹고 많이 잃으면 뭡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 힘듭니다. 어? 힘들어요. 진짜 힘듭니다. 이거 아닙니다. 볼륨즈 밴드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그물망차도 overshooting 자리, 그물망 사또 overshooting 자리는 그물 안에 꼭 들어온다. 이거 다 정상 아닙니까? 가면 뭐 때문에 더 간다. 빠지면 뭐 때문에 빠졌다. 그렇게 시황하고 일일 일비하면은 여러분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거 하지 마십시오. 주식 네가 썩나 내가 썩나. 여러분 주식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물 먹었습니까? 그거 버텼다가 돈 먹고 한번 팔아보십시오. 그때부터 여러분 인생 풀립니다. 손절 맺히고 다른 데 가보십시오. 손절 매체가 재수 없는 상태에서 다른 종목 가보십시오. 더 재수 없어가 더 물립니다. 여러분. 버티셔야 됩니다. 진짜 버티셔야 됩니다. 어쨌든 간 여러분 어, 오늘 반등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너무 우리 개인들이 크게 데미지 입었는데 제가 오랜만에 화를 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고점에서 백팔십억 벌었을 때 돈 좀 챙기자. 제가 계속 이야기했는데 안 챙겼어요. 안 챙기고 또 옵션 걸지 말라 했는데 옵션 콜 옵션 걸어가지고 이제 데미지가 많이 났습니다. 다 잊어버리시고요. 그냥 저 지금 화내는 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십시오. 저 속이 탄다. 속이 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주가는 다시 십일 이평 어, 저항대까지 갈 것 같아요. 어, 십일 이평 저항대까지 갈 것 같아요. 오늘 이천오십오 포인트 전후까지 오십까지 이상은 갈 것 같습니다. 아, 갈 것 같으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 물린 데미지가 클 겁니다. 아, 저는 매매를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어, 일목균형표 여러분 어제 한방에 제가 누차 이야기했죠. 전환선과 기준선의 데드크로스 상태에서 주가 상승은 속임수다. 이거는 제가 정설이죠. 어, 제가 여러분 일목균형표를 계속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강하고 있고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어, 선행 스팬투 특강을 합니다. 아, 선행 스팬투 특강하니까 서울경제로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토요일 날 밤 아홉 시에서 어, 열한 시까지 합니다. 여러분 그 수익금 전라남도, 어, 전라남도 어, 보성군 대포리 작은 자의 집 차량 원금으로 어, 불이웃돕기 백 퍼센트 쓰이니까 여러분 불이웃돕기하고 선행 스팬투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환선과 기준선의 데드크로스 나는 부분에서 주가 상승은 속임수다. 어제 큰 한방 맞았는데요. 일단 어, 선물로 봐서는 이백육십오 전환선 그 부분까지는 어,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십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종합주가지수의 이 속임수 어제 타격이 너무 컸죠. 어, 너무 컸는데 여러분 어, 일단은 훌훌 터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여러분 그 홈페이지에 어, 선행스팬 원 상승인데 왜 주가가 떨어지나요? 묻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요. 어, 선행스팬 원 상승, 전환선의 상승이 속임수 상승, 그리고 어, 선행스팬 구름이 두꺼워지는 상승, 구름이 전고점에 두꺼워질 때는 주가가 저항받습니다. 구름이 자 두꺼게가 뭡니까? 아, 매물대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매물의 상승이 보통 매물대의 상승이 매물이 더 커질 때 선행스팬의 상승은 속임수 상승이다. 이렇게 제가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는 뭐 매매 안 하는 게 제일 좋다. 물론 롯데나 뭐 아모레퍼시픽 이런 종목을 살 수 있으면 사지만 아니면은 쉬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외국인들이 한 방 때렸죠. 어, 외국인 한 방 때리고 어제 기관들은 돈 챙겼고요. 어제 개인들 크게 물려들어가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아, 물려들었는데 요즘에 너무 혼란스러워요. 어, 혼란스러우니까 특히 뭐 글로벌 증시 전전날 다 떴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폭락할 때 이럴 때 여러분이 뭐 뭐를 봐야 될지 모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자, 저도 어, 이 뭐 전문가 생활을 제가 우리나라 전문가 생활 중에 거의 뭐 나이는 제가 한 중간쯤이지만 어, 그 증권회사 지점장 단순서로는 제일 고참입니다. 제가 어떤 데 이 생각합니다. 증권 전문인으로 산단가, 증권인으로 산단가 전생에 내가 인신매매범이 아니었나 이 생각할 정도로 괴로울 때 많습니다. 어떤 데 진짜 창에 뛰어내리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어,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시황이 확실히 맞았는데 주가가 반대로 갈 때 환장하겠습니다. 저 이제 이럴 때죠. 어, 이럴 때 이제 이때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할 때, 이럴 때 이탈할 때, 이럴 때요. 펄쩍 뛰고 싶습니다. 어, 이건 아닌데. 이건 이제 이 기관들을 우리 개인들이 기관들이 그때 모두 모든 풋을 거니까 어떻게 기관들이 개인들 죽이려고 이랬죠. 또 이럴 때, 이럴 때 이 볼린저 밴드 위에서 시작하면 분명히 안으로 주는데 여기서 막 이천백 간다 해버릴 때 막 이럴 때 막 진짜 막 뭐 뭐 왜 짤 줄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삼 주 전에 이천팔십 대, 이천백오십, 이천이백 간다 할 때 이때 막 이 볼린저 밴드 안에 들어가거든. 눈에 뻔한데 막 그런 이야기 나올 때 아, 저 친구들은 주식을 어디서 배웠나 싶을 때가 좀 많습니다. 여러분 주식이 의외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정석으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진짜 제일 좋습니다. 주식은요 정석 찾아갑니다. 주식의 의외성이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정석으로 많이 갑니다. 정석이 더 우선입니다. 여러분 그걸 꼭 잊지만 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여러분 주식 어 뭐 어떤 주식을 보더라도 다 빠졌습니다. 어, 뭐 말할 거 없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 저때 분명히 어제 이제 그 크게 육십일 이평 어, 저항대, 이 저항대인데 너무 크게 맞았어요. 한 방에 뭐 십일 이평, 이십일 이평 몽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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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아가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아, 너무 가슴 아픈 부분이고요. 특히 어제 이제 이십일 이평의 하방 이탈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뭐 이십일 이평 돌릴 거지만 앞으로 이십일 이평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부분을 꼭 인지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뭐 여러분 아다시피 무료 방송합니다. 어, 무료 방송, 선물 무료 방송을 하는데요. 어제 시작하자마자 푹 걸었죠. 어, 푹 걸어가지고 어제 오십만씩 무게주고 저는 일찍 끝냈습니다. 어제 오 분 만에 끝냈는데요. 어, 여러분 선물하시는 분들, 어, 제가 승률이 조금 높습니다. 다른 사람보다요. 그래서 어, 서울경제티비로 접속하든지 아프리카티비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인원이 이백오십 명 한정입니다. 항시 인원이 너무 차가지고 어, 문제는 일찍 좀 접속하시고요. 모르는 분은 서울경제로 전화 주시거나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접속 방법 알려드립니다. 어, 이미 한 달 했어요. 한 달 했는데 최근에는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하루 딱 졌습니다. 하루 지고 어제도 시작하자마자 푹 걸어가 여러분이 홈런 쳤는데 여러분의 뭐 저 실력은 한 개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홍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또 여러분 오셔가지고 뭐 큰 돈 벌지 마십시오. 어, 선물이라는 게 남의 돈 뺏는 거기 때문에 삼십, 이십에서 삼십만 원만 벌어보 가시라 이렇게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지금은 평균 가격 이하입니다. 평균 가격 이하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 평균 가격 이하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뭐 개인들도 이제 돈 잃었습니다. 사백억 크게 잃었죠. 어, 손정의 친구까지 합쳐가지고 오백오십억 잃었습니다. 한 방에 오백. 돈 따다가 돈 딴 돈도 못 먹고 돈 잃으면 속 더 천불납니다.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어제 이, 어제 이걸 상세하게 안 해도 우리 개인들이 이백칠십, 이백칠십이 점 오, 이백칠십오 여기 걸어놨다고 하니, 아, 참 속 천불납니다. 이백칠십 같으면 이, 이천백 포인트 올라간다에 걸어놨거든요. 미치겠습니다. 참 개인들 상승 쪽으로 걸어놨고요. 외국인과 어, 그 뭡니까 어, 저, 저, 저 기관들은 하방 쪽으로 돈도 못 먹게 걸어놨습니다. 또 금융기관 어제 이제 개인들이 어, 영선이 이제 돈 이제 보합입니다. 개인들이 어제 걸렸기 때문에 금융투자는 무조건 돈 먹는 구조. 그리고 외국인은 떨어지면 떨어져도 돈 먹는 구조. 제가 볼 때는 금융투자가 개인 잡고 외국인 다 잡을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뭐 글로벌 증시 차트 아주 보기 좋습니다. 하도 좋아가지고 속 천불납니다. 어, 우리 차트가 좀 좋아야 되는데 산다 이렇게 봅니다. 어, 최근에 코스피 보시면 뭐 전체적 금액으로 보시면 어, 굉장히 적어졌습니다. 어, 기관들이 어, 코덱스 인버스 산 부분 그리고 레버리지 파는 부분 요거 빼놓고는요. 기관들 어제 여러분 기관들이 굉장히 주식을 많이 사고 많이 팔고 했는데 주식 산 게 아니고 코덱스 인버스하고 레버리지 팔고 사고 했습니다. 어, 그만큼 기관들도 주식 지금 주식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낀다. 이거 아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제 데미지는 둘을 터시고요. 저는 당분간 매매 안 했으면 좋겠다. 어제 제가 쉬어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 개인들이 또 어, 굉장히 많이 좀 움직였어요. 오늘 또 쉬었으면 좋겠고요. 뭐 현금 할 건 없을 겁니다. 어, 끝까지 버텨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어, 무료 방송합니다. 무료 방송 들어오시고 내일 밤 아홉 시에 어, 선행 스펜토 특강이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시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그냥 어제 데미지 생각하지 마시고 훌훌 털고 장마 또 장마 오랜만에 장마에 날이 개었습니다. 뒷동산에 한번 가가 큰 어깨 피고 청송촌놈 죽일 X다 욕 한번 하는 거로 여러분에게 굉장히 건강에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네, 오늘 대표님께서는 시장 반등을 예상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청송촌놈 샘플러스 신창환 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의 상한가 예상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 슈퍼개미 이득호의 상한가 팩토리 시간입니다. 멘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증권주들이 급락을 했고 지수도 이천칠십 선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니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관심주들 에이에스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 이제 어제 상당히 좀 익사이팅한 시-, 어, 시장이었죠. 그동안 말씀드렸던 지수 이천칠십 포인트를 지속적으로 강력한 양봉으로 돌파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제가 어제 인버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 반드시 조금은 집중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동안에 지수 상승 시에 탄력을 받았던 증권주들, 어, 상당히 조금은 위태위태하다라고 좀 진단을 해드렸는데, 글쎄요, 증권주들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좀 잘, 어, 대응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대우증권으로, 대우증권을 기준으로 해서, 어, 삼성, 어, 삼성증권이라든지, 어, 미래에셋증권, 그리고 우리투자증권이라든지 모두 급락하는 모습들이 좀 나와주었는데, 제가 모든 시나리오를 전부 다 일단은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에 지수가 이천이십 포인트에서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이천칠십 포인트까지 강력하게, 어, 추가적으로 돌파가, 어, 양봉으로 나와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때, 그동안 지수 상승 시에 탄력을 받았던 증권주들의 상승도 함께, 아, 이천칠십 포인트를 돌파 시에 전고점을 모두 돌파해야, 어, 어, 돌파해야 추가적인 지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어, 추가적으로 하락 쪽으로 좀 기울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 말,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이제 인버스를 좀 말씀드린 것이죠. 근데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에 역시나 증권주들, 아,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금융, 조선, 뭐 거의 대부분의 섹터들이 하락을 하는 모습에 인버스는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어떤 부분들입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저항을 한 방에, 아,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서 오히려 지수 상승이 종목별로는 역효과가 나온, 아, 그런 하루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소폭 반등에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라도 좀 볼 수 있겠죠. 어제 하락했던 부분들에 대한 저점을, 어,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부분이기는 합니다만은, 다음 주 초반에서 후반으로 가까워질수록 지수는 조금 추가적인, 아, 하락, 그러니까, 어, 악재에 민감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일단은 중요한 부분들이 지수가 상승을 해도 현금이 일정 부분 있어야 한다는 점, 아, 상당히 현재 구간에서 중요한 부분이다. 어, 그게 왜 그럽니까? 지금 지수는 붕 떠 있는데 경기 민감주들, 특히 아이티, 자동차, 어, 조선 이런 섹터들은 하락의 연속성을 가지고 현재, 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의 빌미를 제공, 어, 제공한다 싶으면 낚아채서 일단은 단기 소익을 누리고, 어, 그 단기 수익난 금액으로 금액으로만 보유 종목을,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추가 매수하고 또 단기성 매수하고 또 추가 매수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능적인 플레이를 해야만이 현재 구간에서는, 아, 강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무료 방송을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아이티 부품주들, 그리고 조선주들, 특히 내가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좀 미칠 지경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샘플러스 무료 방송에 접속을 하셔서 어, 종목 상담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뭐 회원가입 상담은 안 받습니다. 회원가입은 안 받으니까 종목 진단만 해서 정확하게 아이티, 조선, 그리고 우리 증시가 어떤 지금 상황들이고 얼마까지 하락하고 얼마까지 상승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 집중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제 바로 입장하셔서 함께 하신, 아, 함께하는 부분들 아, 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제도 좀 말씀드렸지만은 현재는 어, 나무를 보고 숲을 보는 시장이 아니라 울창한 숲에 들어가서 좋은 나무를 누가 먼저 찾느냐가 관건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어, 티피씨를 그제 어, 급등 수익을 낸 이후에 사실 어제도 잉크테크라는 종목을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어, 째려보다가 매매는 십 분 만에 끝냈습니다. 어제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급등이 좀 나와줬는데 어제 뭐 장, 하락장에도 뭐 달, 어, 달콤한 수익이 아니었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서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엔씨소프트, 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또, 어, 어, 잘 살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되겠죠. 현재 이십일선 저항. 아, 이거 정말 질질 끄는 모습이 정말 하루하루 조금은 지루하면서도 빠르게 느낄 정도입니다. 그만큼 지치게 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오일선을 또다시 이탈하는 모습들이 좀 나와줬었죠. 하지만 이십일선의 저항이 지속적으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우하향하는 추세와 만나는 부분이 형성이 되고, 어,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일정 부분 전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오일선의 안착에 대한 부분들 중요한 시점으로 어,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좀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속적인 관찰 아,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아, 메디톡스라는 종목을 방송에서 몇 번을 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코스닥 쪽에서 가장 실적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기업으로 소개를 몇 번을 해드렸는데 이 종목이 벌써 지금 엄청난 각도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질문이 최근에 좀 많았는데 이 종목은 이십만 원대까지 일단은 넘어간다고 좀 봐야겠죠. 현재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추세에서 한 번쯤은 저항에 아, 부딪힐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지만은 역시나 이 메디톡스가 가진 재료 중에 하나가 한국 시장에서 최초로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을 성공적으로 이뤄내면서 거의 이제 칠천억에 가까운 그런 돈을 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을 어, 엘러간 쪽에서 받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 현재 시총이 일조가 조금 넘는데 어, 현금이 들어, 그 정도 들어온다고 했을 때는 충분히 어, 그 가치는 주식 가격으로 어, 보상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최근에 뉴스를 좀 보시면 어, 보톡스 성분, 주성분이 되겠죠. 톡신이 암 치료에, 암 치료에 효능이 입증이 됐다라는 것이 언론에 공개가 되면서 사실상 블루오션인 암약품 시장에서 암약, 암약품, 어, 대한 부분들이 침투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긍정적인 부분들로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메디톡스를, 어, 제 방송에서 이제 지난 소원을 말해봤다, 소원을 말해봤 때부터 이 메디톡스를 계속적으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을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십만 원대를 돌파하는지, 아, 체크하면서 대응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공개 방송이 있습니다. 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아이티, 조선주들, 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반드시 입장하셔서 궁금증 풀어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학과 팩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잠시 후 이 부에서 계속 뵙겠습니다.